WPAP, AI아트로 거듭나다. 더블유피에이피에 대해서 아시나요? 팝아트에 대해선 널리 알려진 바가 있지만 더블유피에이피라고 하면 생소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더블유피에이피는 Wedha's Pop Art Portrait의 약자로 인도네시아 화가인 웨다 에브듈 라시드에 의해 만들어진 대중예술 스타일입니다. WPAP 스타일은 강렬한 색상과 날카로운 선, 그리고 큐비즘 스타일의 영향을 받아 형상을 단순화하여 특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원래 더블유피에이피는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를 도구로 장시간의 패스 작업을 통해 완성되어지는 작업인데 이제는 에이아이로 손쉽게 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독창적인 예술을 표현할 수 있는 AI 도구를 활용해 아래와 같은 개인 사진을 활용해 WPAP 맞춤 작업을 진행해보았습니다. 어떤가요? 해당 이미지는 AI 도구의 정해진 기능으로 제작한 것이고 아래 여성의 작업물은 에이아이에게 새롭게 학습시킨 결과물입니다. 아래 작업이 남성 작업 결과물보다 훨씬 더블유피에이피에 가깝죠? 이처럼 AI 도구를 활용해 손쉽게 더블유피에이피를 만들 수 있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아직 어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공개되지 않은 테크닉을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먼저 궁금하면 오백 원.